안녕하세요, 테리호입니다. 미스테리 호러, 줄여서 테리호죠. 오늘은 시청자들의 소개로 받은 브레이드라고 하는 퍼즐 게임을 플레이해볼까 합니다. 이 브레이드라는 게임이 아주 아주 흥미로운 게임이더라고요. 제가 World 1을 잠깐 플레이했었는데 World 1이 아니네? World 2네요? 아무튼 네. World 1은 없는 건가? 아니면 뭔가 미도가 있는 거겠죠? 두 번째, 시간과 용서. 팀, 주인공 이름이 팀이에요. 공주를 구해낼 방법을 찾고 있었습니다. 무시무시하고 사악한 괴물이 그녀를 납치해간 것입니다. 이 불행은 팀이 저지른 실수로 인해 시작되었습니다. 실수는 한 번뿐이 아니었습니다. 아주 오래전 함께했던 시절에 팀은 많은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추억은 희미해진 채 송두리째 뒤섞여버렸지만 한 가지 모습만은 그의 뇌리에 선명하게 남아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를 경멸하며 돌아서는 머리를 땋은 그녀의 뒷모습이었습니다. 그분이 이름이 앤일까요? 그녀도 용서하고 싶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무정한 거짓말과 배신을 아무렇지도 않게 여길 수 있는 사람이 세상에 몇이나 될까요? 실수를 바탕으로 교훈을 얻어 두 번 다시 같은 잘못을 저지르지 않겠다고 다짐한다 한들 변해버린 관계를 돌이킬 수는 없었습니다. 그렇게 공주는 인내심을 잃고 점점 더 멀어져 갔죠. 여자 마음은 칼뜨라더니 인과관계가 지배하는 이 세상은 우리를 용서에 인색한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너무 쉽게 용서를 베풀면 더 큰 상처를 받을 수도 있는 법이니까요. 하지만 만약 우리가 실수로부터 무언가를 깨달아 좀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다면 실수에 대한 벌이 아니라 깨달음에 대한 보상을 받아야 되는 게 아닐까요? 야, 얘 말하는 거 봐라. 만약에 세상이 조금만 달랐다면 어땠을까요? 그건 진심이 아니었어요 라고 말했을 때 그녀가 괜찮아요, 이해해요 라고 말하며 모든 걸 용서했다면? 과연 그랬다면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삶은 계속되었을까요? 상처는 피할 수 있겠지만 무릇 인간이란 경험을 통해 더욱더 현명해지는 법입니다. 팀과 공주는 성 안에 정원을 거닐며 함께 웃고 알록달록한 새들에게 이름을 지어줍니다. 저마다의 실수를 상대가 알지 못하도록 시간의 틈 속에 안전하게 숨긴 채 말입니다. 한편의 소설을 보는 것 같습니다. 이야, 어쨌든 여행의 시작. 제가 처음에 봤을 때부터 배경은 고사하고 배경과 사운드가 정말 완벽한 조화를 이룬다니까. 이렇게 힐링이 되는 게임은 둘 다 없을 거예요. 저번에 브레이드를 하는 방송을 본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브레이드를 하는데 뭘 그리 암 걸린다 암 걸린다 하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왜 암이 걸리는지 모르겠거든. 여튼 자, 아니 이렇게 좋은 게임을 말이야 누가 암이 걸린다고 해. 쓰잘데기 없는 소리죠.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퍼즐 조각을 모으면서 전진하는 게임이랍니다. 퍼즐 조각을 목표로 계속해서 머리를 굴리면 되는 게임이죠. 생각보다 간단한 게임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어려운 게임은 아니에요. 아, 이렇게 밟아서 높이 점프할 수도 있고.
여지쌈배 점프가 있고요. 네, 보셨죠? 이런 식으로 이 게임의 특별한 요소가 바로 이겁니다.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는 거죠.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걸 더블 점프를 하면 더 크게 점프할 수가 있어요. 아주 아주 놀라운 게임이야. 왜 이게 스팀에서 그렇게 흥행을 하는지 좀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전 이걸 어둠의 경로로 다운받았죠. 내 돈 6,000원이 아까워서 정말 마음이 찔린단 말이야. 하지만 괜찮아. 그냥 결백하고 게임을 하도록 하죠. 이런 식으로 열쇠를 얻어서 잠긴 자물쇠를 푸는 거는 사실 처음 봤어요. 하지만 보면 알잖아요. 그냥 이런 거 처음 봤다고 해도. 어쨌든 이렇게 퍼즐 조각을 얻고 앞으로 가면 되는 게임이겠죠. 자, 화면은 퍼즐 조각 없습니다. 이게 뭐지? 퍼즐을 맞추는 거야? 이런 것도 있었네. 굉장한데? 그냥 자동으로 맞춰주는 게 아니군요. 근데 너무 적어서 모르겠습니다. 나중에 알 수 있겠죠. 일단은 지금은 어? 어? 저거 먹을 수 있는 건가? 저기 아니야, 생각해. 다른 게 있을지도 몰라. 다른 게 있을 거야. 설마 아직 첫 번째 스테이지인데 이렇게 어려울 리가. 그래, 맞아. 저 녀석이 아래로 내려오면 되지 않을까. 근데 어떻게 내려오지? 아니야, 방법이 있을 거야. 아, 내가 설마 여기서 막힐라 해. 에이, 설마 내 여기서 막힐라고. 그럴 리가 없지. 아, 젠장? 야, 자. 아, 뭐야 이거. 솔직히 여러분, 첫 번째 스테이지부터 너무 어려운 거 아닙니까? 이거는 제가 이상한 게 아니에요. 아무리 머리를 굴려도 이건 아니잖아. 내 생각이 획일적인 게 아닌 거야. 아, 다시 와도 된다고? 아, 그렇구나. 사냥. 이걸 전부 다 퇴치하면 되겠죠? 나 처음엔 얘네들 보자마자 군바라고 부르려고 했었는데 아무리 봐도 얘네들 군바가 아니라싸야요. 군바가 아니에요, 얘네들 아무리 봐도. 군바는 좀 귀엽게 생겼잖아. 그런데 얘네들은 아니잖아. 얘네들 마치 솔방울처럼 생겨가지고 말이야. 기분 나쁘다고. 하여간. 게다가 죽는 모습도 봐봐. 얼마나 소름 끼쳐. 죽는 모습이 스프링이 부러지는 소리 같아. 기분 나쁘단 말이야. 아하, 그렇군요. 여기 아까 온 것 같은데 데자뷰인가. 아무튼 여기 있는 녀석을 죽이지 말고 여기 있는 녀석부터 죽이는 게 정답이네요. 아, 이런 식으로 그냥 아무렇게나 죽이면 안 되는구나. 사냥이 괜히 사냥이 아니었군요. 자, 한 번 더 조준해서 호호! 역시 난 컨트롤 하나만큼 예사롭다니까. 클리어? 이야, 이렇게 해서 퍼즐 조각을 얻습니다. 다음으로 갈까요? 믿음의 도약. 아, <laughs> 뭐야 이거 더 높게 점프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 거야? 지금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전혀 모르겠군요. 군바가 있습니다. 아, 나도 모르게 군바라고 부르네. 잠깐만, 이거 혹시 그거잖아. 그렇군. 자, 이렇게 쉬운, 어렵군. 여러분, 어렵습니다. 자, 아, 어려워요. 잠시만요. 군바를 저쪽으로 가져가는 건 알겠네요.
자, 굼바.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넌 이제 나의 발판이 돼주렴. 이렇게 말이야. 오호호호호, 너무 쉬운데? 이 정도는 예상할 줄 알아야 합니다. 가사로운 것들. 이건? 하, 굼바가 나오는 타이밍에 점프를 하는 거네요. 근데 이거 될라나? 어려울 것 같은데? I love me 어려울 것 같은데? I love me 어려울 것 같은데? I love so again 어려울 것, I love me 어려울 것, 어려울 것 같은데? 됐습니다! 쉬운데. 하, 여러분 봤죠? 한 번에 성공했어요. 뭐지? 어? 뭐야? 뭐야? 된 거야? 아, 된 거구나. I so lovely 된 거구나. 아하, 그렇군요. I love so 된 거구나. 된 거군요. 뭐 좋습니다. 게다가 근데 여러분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내가 여태까지 한 번도 죽지 않고 이 게임을 플레이했어. 정말 굉장하군. 이게 어렵다고 아까 알툴님이 말하셨지만 사실 이 게임은 아주 쉬운 게임이었습니다. 아, 이런 것도 예상할 줄 못하는 게임이야. 이게 바로 사람이야. 응? 사람이냐고. 여튼 퍼즐을 전부 다 완성하고 도착을 했네요. 뭐지? 토끼 인형이네요.
안타깝지만 공주님은 다른 성에 있어요.
나? 네? 뭐라고? 아, 그래. 아, 자. 뭐야, 근데 그 토끼 인형은? 갑자기 뜬금없네. 자, 아무튼 퍼즐을 맞춥시다. 으흠. 병이 이렇게 생겼겠지 아마? 자, 맞추는데 퍼즐 조각 하나가 없어요. 여러분, 퍼즐 조각 하나가 없어요. 아, 두 개가 없어요. 아, 젠장. 어떻게 해야 돼? 참나? 아니, 퍼즐 조각 두 개가 없는데 어쩌라고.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얻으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아니, 뭐, 레세미야. 뭐, 아무튼 네, World 3, World 1은 다시 가라고요? 어디로요? 그 퍼즐 조각 있는데? 저기 있군요. 아, 퍼즐 조각 개수까지 이렇게 심플하게 설명할 줄이야. 정말 굉장하군요. 혹시 날 쫓아오는 굼바가? 좀 아슬아슬하게 가볼까요? 이쯤! 아니네요. 뭐? 발판이 이것이 그거 되나? 잠시만요. 이거 위로 올리면 되냐? 설마 될라고? 어? 될 것 같은데? 아, 되네? 아니! 아, 뭐 이런 게 다 있어? 오! 허! 허! 참나? 야. 씨. 그러면 굼바도 옮길 수 있겠네. 뭐 이런 게 다 있어. 야, 이거 기발한데? 기발 정도가 아니라 좀 기분 나쁘지만. 자, 아무튼 좀만 더 위로.
야, 잘 만들었네요. 아주 잘 만들었네요. 야, <laughs> 야, 이거 우연히 못 갔으면 상상 못했어. 저 어쨌든 굼바, 넌 지금이야. 아, 지금이야! 자, 아, 위험했어. 아하. 굼바, 빨리 나의 발반이 되주렴. 너의 그 따끌따끌한 솔방으로 말이야. 한번, 호잇! 클리어 했습니다. 하하하하. 여러분, 그걸 합시다. 합체! 그렇습니다. 합체. 다시 돌아가야 돼? 다시 돌아가는 방법은? 다시 돌아가서 새끼 너무 오, 퍼즐 조각이 다시 돌아가잖아! 아, 젠장! 아, 그냥 퍼즐 조각, 아, 그냥 뒤로 감기 해가지고 그냥 거기 입구로 가려고 했었는데? 아, 근데 이거 단숨에 가는 방법 없어, 이거? 혹시 ESC 누르면 그런 거 안 나오나? 안 나오네? 아, 씨, 얘도 나와마. 오늘 안 나오나, 이거? 아니, 나올 리, 있군요. 있습니다. 아, 있었어요. 아, 진짜. 하긴 이렇게 잘 만든 게임이 그런 시스템이 없을 리가 없지. 야, 좋았어. 자, 마지막 조각도 얻었고, 이거를 휘릭, 휘리릭.